보세요. 어, 내가 이제 여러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이제 조금 예를 들어서 풀어드릴 테니까. 그 피아노, 피아노를 지금 아주 곱고 예쁜 사람이 피아노를 치는 거하고, 요 손가락이 이렇게 밖에 장애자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래가 겨우 치면서도 잘 치는 거하고 어떤 게 보기 좋아요?
천장.
정상인, 예쁘고 아주 잘생긴 사람이 피아노를 탁 치게 우리가 빨려 들어갑니다. 어? 그런 거 하고 아주 그 뭐 장애인이 뭐 이게 배웠다고 해갖고 나왔고 잘 친다 하니까 그 보기가 불편해요, 안 불편해요? 이거는 특수한 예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럼 요렇게 했으면 이 부모가 진짜로 이걸 바르게 잡았더라면 어떻게 잡아야 되는 거냐면, 이렇게 혹독하게 내가 그 재주가 없으니까 이 아이를 혹독하게 가르쳐서 이거로 해서 눈은 끌 수 있다. 눈. 눈을 끌었다라고 하면 이 장애자가 이 고통을 가지고도 이렇게 노력을 해가지고 사람을 끌어모았다면, 이 장애자가 공부를 못해서 사람들한테 할 말이 없다면 부모라도 공부를 한 게 있어갖고 이런 것들을 국민한테 뭔가 메시지를 줄 수 있는 뭔가 말은 해야 되지 않느냐. 인기를 모으는 이유는 뭐냐 하면, 장애자가 이렇게 갖고 잘 쳐봐도 인기를 끌 수 있는 거지, 네가 세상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피아노 니 안 치면 칠 사람 없을까 봐. 응? 정상인이 쳐가지고 하면 더 잘하지. 어. 어, 이거는 정상인 보기도 좋고, 어, 듣기도 좋고. 어. 근데 요런 걸 특수하게끔 이런 그 뭔가 미션을 만들었다면, 사람이 몰렸다면, 정상인은 할 수 없는 말, 이러한 뭔가 사회 메시지를 줄 수 있는 걸 뭘 갖고 지금 사람을 모았느냐, 요겁니다. 내가 그러한 미션을 가지고 이, 이런 그 사람을 모았다면 이 사람들의 시간을 뺏는 것인데, 이 사람들한테 뭔가 필요한 일을 하지 못하고 한다면 결국은 시간이 어느 정도 자꾸 이렇게 보면 계속 사람들한테 그러다 보면 너희 집안에 안 좋은 일이 또 생깁니다. 그래 그 일 못하게 해.
요런 자연의 원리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지가 연예인 된 거죠. 그래 되면 이렇게 연예인들이 사람의 인기는 끌 수 있는데 인기를 끌어놓고 사람들한테 필요한 이 사회에 지금 현재 우리가 필요한 이런 행위를 해서 사회에 그 사람들한테 도움되는 일을 못했다면 너는 또 그 자리에서 끌어내린다든지, 어, 또 뭐 네 목을 네가 죽고 싶게 한다든지 요렇게 해가지고 연예인들이 말로가 전부 다 안 좋은 이유가 뭐냐 이거죠. 그만큼 인기 얻었고 그만큼 이렇게 에너지를 얻었던 국민한테 얻었던 이 힘 가지고 존경받는 일을 할 수 없다면 너는 결국은 내려앉아지고 추하게 죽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생긴다 이 말이죠. 똑같은 일이에요. 어, 특수한 미션을 만들었다면 이 미션을 일으켜 갖고 사람들이 이쪽으로 귀가 눈이 일로 쏠릴 때 뭔가의 사회에 필요한 어떠한 행위를 해야 된다. 이걸 하지 않을 것 같으면 이 미션 만들지 마라. 보기만 흉해. 뭔가 대단한 걸 이룬 것 같지만 결과가 뭐냐 이거지, 결과가. 근데 요런 것들, 그런 것들이 잘못했다라고 하는 게 아니고 하나밖에 할 수 없었다. 어? 일안이 이심은 이안이 있어야 되는데 이안은 못하고 일안만 챙겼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안을 하기 위해서 일안이 있는 겁니다. 어? 이 나라가 이만큼 성장을 하는 이유는 일안을 해놓은 거예요. 이안을 하기 위해서 일안이 있은 것이지 내가 힘을 갖춰놓는 것은 이안을 하기 위해서 힘을 갖추는 것인데 힘만 갖추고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어. 이러니 인자는 인생에 또 허무하게 가야 되는 거죠. 어. 똑같은 일입니다, 지금. 우리 지식인들이 지식을 갖춰놓은 이유는 지식을 딱 갖추면 일안을 힘을 갖춘 거예요. 그러면 이 힘은 이안을 하기 위해서 갖춘 것이지 너가 이안에 못 들어가서 내 질량만큼 내 이안에 내 일을 못하면 너희는 인자부터 미치는 거예요. 어. 우리가 기술을 갖춘 것도 이안을 하기 위해서 갖춘 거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때까지 이 사회는 일안만 할 줄 알지 이안을 못해. 이게 법칙이 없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나라가 지금 멈추고 있는 거예요. 이안을 못 갔어. 어. 기업이 일안으로 그만한 힘을 갖추어가지고 이안을 못하니까 지금 전부 다 도산되게 돼가 있어, 앞으로. 이안을 하기 위해서 이만한 걸 갖춘 거거든.
똑같은 겁니다. 장애자가 이 재주를 갖추는 것도 사람을 끌어들이는 방편이고, 어, 이 아주 멀쩡한 사람이 아주 내가 끼를 부려갖고 사람을 끌어모으는 것도, 재주를 부리는 것도 사람을 끌어모으기 위함이고, 내가 침술이 좋은 것도 사람을 끌어모으기 위함이고, 응? 사람들을 이렇게 나서줄 수 있는 힘을 갖는 것도 사람을 끌어모으기 위한 방편밖에 안 돼요. 이걸 네가 뭐 잘한 것 같지만 네 없으면 딴 사람이 해요. 사람을 끌어모아서 거기에서 무엇을 하고자 끌어모았는가? 이게 문제죠. 응? 내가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꿈을 가지고 대통령이 됐다면 대통령 되어서 무엇을 하고자 대통령이 됐는가가 없는 거예요. 응? 이 대통령은 꿈으로 이루지만 꿈이 있어갖고 열심히 하면 대통령은 될 수 있는데 이념이 없다면 대통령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 당위성이 없는 거라. 지금 이래서 지금 세상이 안 돌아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종교적으로 전부 다 사람들을 전부 다 오라고 하고 쪼매난 이 어려운 걸 나서주면서 사람을 다 끌어모아 놔놓고 이 종단으로 사람이 이만큼 많이 모아갖고 이, 이, 여기서 무엇을 할 것이냐 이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만 믿고 있으면 천당 간다 그러는 게라. 내 이놈들아, 너희들이 세상을 빛나게 하지 못하고 세상을 위해서 너희들이 한 게 없는데 어떻게 천당을 간다고 생각을 하냐. 어. 세상이 지금 어려운 걸 하나 풀지도 못하는 것들이 무엇을 했다고 천당을 갈 것이며 뭔가 한참 착각을 합니다. 어? 선지식이 그만큼 많이 나왔다고 떠들거리다가 요새는 선지식 나왔다 소리도 안 하대. 세상이 다 어려운 걸 지금 해결을 못하지 하지 않는가. 어째 너희들이 선지식이라고 이야기를 해. 백성들이 저렇게 어려운 걸 하나도 해결을 못하는 너희들이 어떻게 선지식이라고 이야기를 할 자격증이 있다 이 말이야. 백성들이 안 어려울 때 네가 선지식이라고 하고 떠들어도 아무 말도 안 하지만 선지식들이 그만큼 나왔다면 백성이 어려울 때는 너희들 할 몫을 해야지. 지금 표가 다 나는 거예요. 너희들이 선지식이 아닌 것을. 나라가 어려울 때는 나라를 구할 줄 알아야 되고, 인류가 어려우면 인류를 구할 줄 알아야 되고, 사회가 힘들면 힘드는 방법을 틀어서 아주 즐겁게 살고 살아갈 수 있게끔 이끌을 줄 알아야지 선지식이지. 이게 이제 전부 다 드러납니다. 이 정과 사가 다 드러나 이제부터.
그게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장애인들이 어떻게 하는 것도 재주를 가지고 나온 것은 왜 저 재주를 키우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이런 원리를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게 옳다 그러다가 아니고, 어, 인기를 얻어서 돼. 그 위에서 무엇을 했다 이 말인가. 어, 요런 것들, 어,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눈여겨봐야지. 어, 그래서, 아, 저렇게 해서 아주 이렇게 고, 고생을 이겨내고 뭔가를 했는데 저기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될 것인가. 아, 요걸 지켜볼 줄 알아야 돼. 아, 이해돼요?
네.